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 송구영신으로 얼마 남지 않은 하루, 하루, 하루하루 또 한 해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이천이십 년에는 멋진 수익률, 멋진 집안의 행복한 기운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우리가 또 잘 되려면 주식이 잘 돼야겠죠. 물론 집안에서 아, 행운 가득한 일들도 많아야 되겠지만 또 그 바탕에는 경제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경제력을 책임지는 게 또 뭡니까? 바로 주식입니다. 주식, 바로 이천이십 년을 주도할 대장주들 탑 파이브를 꼽아왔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따끈따끈한 종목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그럼 화면 보면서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일월 일 주차 상승 가능 종목 탑 파이브입니다. 자, 오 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젬백스입니다. 젬백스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말에 계속해서 말이 나왔었는데 알츠하이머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재점화되고 있죠. 최근에 이제 비보존, 비보존 임상 실패 관련해서, 어, 관련주들이 하락을 했어요. 대표적으로 에스텍파마, 텔콘, 어, 그리고 뭐 루미, 루미 같은 경우는 이틀 연속 오르긴 했지만 어쨌든, 어, 그 전에 오르기보다는 전에 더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근데, 어, 그에 대한 반사작용, 그러니까, 어, 이런 게 있었죠. 예전에 일본이, 일본이 굉장히, 어, 전쟁에서 패배하고 굉장히 가난하게 됐어요. 근데, 에, 육이오 전쟁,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 전쟁이 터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일본이 그 반사작용으로 엄청나게 뛰어올랐죠. 군사, 물자 이런 것들, 장비 이런 것들 생산해서 우리나라 한국으로 막 퍼다 날르니까, 그쵸? 자, 그런 것들 반사작용이 있습니다. 다른, 어, 업종, 다른 비보존 쪽이 안 좋아졌을 때 에, 반사작용으로 치고 올라가는, 요게 젬백스가 좀, 어, 그렇게 됐고요. 아무튼 알츠하이머 치매 쪽으로는 우리가 반드시, 에, 극복을 해야 될 만한 그런 질병입니다. 여러분들 젬백스, 아, 바로 이천이십 년 꼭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가 되길 바라면서 젬백스 한번 우리가 탑 파이브에 꼽아봤습니다. 자, 다음 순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SFA반도체. 아, 이 신고가를 돌파를 했죠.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천십구 년 말에 엄청난 추세로 올랐죠. 삼성전자 오만 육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었는데요. SFA반도체가 아, 또 신고가를 돌파하는 뭐 요런 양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SFA반도체 하면은 에스에스디 쪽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하드디스크를 많이 썼지만 요즘은 또 에스에스디, 어, 이런 것들을 많이 써가지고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컴퓨터, 용량 저장 장치예요. 그래서 하드디스크보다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에스에스디다. 요거 에스에프 반도체의 바로 최고 수혜 호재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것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삼 위입니다. 삼 위는 경남제약입니다. 아, 방탄소년단 BTS 레모나 효과로 큰 반등을 했었죠. 자, 그래서 상한가 힘을 잇고 오름세가 나타난다는 점 경남제약 아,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경남제약 같은 경우는 이따가 재무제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 가지 수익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탄탄하다는 거 보실 수 있겠고, 자, 이 위입니다. 이 위는 한진칼, 한진칼 우선주, 대한항공 우, 남매의 난이 이 지분 경쟁 심화돼서 바로 조원태 씨와 조현아 씨가 계속해서 지분을 사 모으니까 서로 사 모으면서 매수세가 높아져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요런 것들, 어, 이 세 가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천이십 년 초까지 계속 될 거예요. 왜냐하면 주주총회가 그때 열리기 때문에, 아, 주주총회 열리기 전까지는, 어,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주주총회 열리고 나서는 누가 승리를 하든 간에, 에, 문제는 확 떨어질 수 있어요. 그때 이제 확 매물대가 쏟아져 나오면서, 그러니까 주주총회 열리기 전까지만 우리가 이 세 가지 종목 좀 보자. 한진칼, 한진칼 우, 대한항공 우. 자, 대망의, 대망의 일 위입니다. 일 위, 이천이십 년을 주도할 주도주, 승부주, 대장주, 대망의 일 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치엘비입니다. 야, 이 에이치엘비 사실상 이천십구 년에 뭐였습니까? 이천십구 년에 그 시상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어요. 뭐 사실 뭐 이십만 원대까지 갔다 떨어지긴 했지만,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수많은 개미들을 증시로 불러 모은 장본인이 에이치엘비였죠. 자, 이 에이치엘비가 좀 화려한 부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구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십만 원 선을 안정적인, 안정적인 지지로 맡으면서 상승세에 돌입을 했습니다. 자, 바로, 어, 이천십구 년 마지막 주, 마지막 주 금요일에도, 금요일에도 에이치엘비가 상승하는 이런 기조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 지지선을 안정적으로 마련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다섯 가지 이천이십 년을, 이천이십 년을 주도할 다섯 가지 종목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바로 이 이천이십 년을 주도할 다섯 가지 종목들 여러분들이 주목하면서, 어, 항상 일월, 이천이십 년 일월 주식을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바로 또 화면을 좀 보실 텐데요. 그러면 사이트를 보면서 좀 자세히 알아볼게요. 일단 SFA 반도체, 에스에스디 테마에 상승했다. 아까 나왔죠? 뭐 삼성전자도 올라오고 있지만, 아, 그거 수혜를 받은 게 SFA 반도체. 그래서 하드디스크보다 더 빠른 게 바로 에스에스디다 라는 거, 어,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외에도 뭐 심텍 뭐 이런 거 있죠. 케이엠에이치 하이텍 등등 있었고요. 자, 그리고 SFA반도체 사이트입니다. 사이트 보면은 뭐 이런 제품들, 어, 만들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 반도체 이렇게 스토리지 이런 것들 저장 장치예요. 저장 장치. 이런 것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아무튼 굉장히 빠릅니다. 기존의 하드디스크보다 훨씬 빠른 게 바로 이 SFA 반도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알앤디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 하고 있으니까 쭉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을 주도했던 대장주, 그리고 이천이십 년을 활짝 필 바이오주 뭡니까? 에이치엘비 사이트인데요. 에이치엘비의 임상 진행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임상 진행 현황, 이거 좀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이천이십 년, 어, 바로 공략하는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 중에서 임상 삼 상을 좀 주목을 해봐야겠죠. 가장 현실성으로 시-, 대중화되기 높은 거예요. 뭡니까? 위암 삼 차. 위암 삼 차가 아, 바로, 어, 리보세라닙. 요게 단독이에요. 단독. 단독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되고, 지금 임상 삼 상이 완료가 됐어요. 희귀의약품 중에서. 그래서, 어, 위암, 우리가 위가 아프고 이런 거 있잖아요. 위, 정말 위암을 극복을 해야 됩니다. 위암. 무섭죠, 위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간암 있어요. 간암. 술 많이 드시는 분, 요즘 송년회, 망년회 이런 거 해가지고 연말에 술 많이 드실 텐데요. 간이 중요해요. 간. 술 많이 먹으면 간이 아파, 아픕니다. 아파요. 많이 아프기 때문에 간을 극복하자. 뭡니까? 임상 삼 상 진행 중. 이제 곧 간암을 극복할 수 있는, 마음 놓고 우리가 소주를 들이킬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릴 것 같습니다. 바로 누구 때문에? 에이치엘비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위암, 위를 극복하자. 뭡니까? 마음 놓고 먹어도 돼요. 많이 먹고 술도 마음 놓고 많이 마시고, 요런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게 에이치엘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즘 무서운 거 대장암. 고기 많이 먹으니까 대장암 많이 걸린다고 하죠. 자, 그리고 요것도 임상 이 상까지 진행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암들이 있는데 아, 좀 어려운 암들입니다. 요거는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다양한, 다양한 연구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 상당히 비전이 있다는 거, 어, 이천이십 년에도 여러 가지 요런 것들 주목해 보시고, 위암, 임상 삼 상 된 거, 간암 요런 거 완료됐으니까 이제 시판 돼가지고 잘 팔리는지, 잘 팔리는지 아니면은 뭐 예전에 그거 있었잖아요. 뭐 개 구충제 먹어가지고 엄청 막 회복된다 뭐 이런 거 말이 나오는지 요거를 좀 주목을 하셔야 돼요. 그런 뉴스들을 어, 살펴보셔야 되는 게 에이치엘비의 이천이십 년 핵심 포인트다, 공략 포인트다. 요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FA 반도체 어떻습니까? 계속 올라가죠. 계속. 계속 올라붙어요. SFA 반도체. 그래서 사실상 삼성전자도 신고가를 돌파했지만 뭐 엘지 디스플레이 이런 거는 저점에서 반등하는 건데 SFA 반도체의 추세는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경남제약입니다. 경남제약. 경남제약은 저점에서 한번 튀어 올랐는데 에, 오늘 뭐 금요일날 일 퍼센트가량 떨어졌지만 요거가 이제 경남제약은 다른 바이오주보다는 전 약간 더 좋게 보는 게 레모나가 있죠. 레모나. 레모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강력한 브랜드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비타민 쪽으로 굉장히 강합니다. 경남 비타민 C정, 레모나 요런 게 레몬 비타 이런 게 여러분들 그 경제적인 해자를 보셔야 돼요. 워렌 버핏이 뭐라고 했죠? 경제적인 해자가 있는 기업을 공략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바로 경남제약의 레모나가 경제적인 해자가 있습니다. 해자라는 게 뭡니까? 김혜자 선생님 이런 거 아니고 바로 어, 남들이 경쟁자들이 치고 들어올 수 없는 치고 들어올 수 없는 독자적인 어, 영역을 구축한 겁니다. 바로 경쟁력을 갖춘 거죠. 차별성, 경쟁력, 그리고 나만의 바운더리를 형성해서 나만의 왕국을 세운 거예요. 엄청난 장벽을 세운 겁니다. 이 어, 경쟁자들이, 후발주자들이 올라오지 못하도록 거인도, 거인도 못 오도록 거인의 장벽을 세운 게 바로 해자입니다. 해자. 그게 바로 경남제약의 레모나. 레모나 그러면 모르는 사람 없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는 상당히 좀 좋게 봐요. 그래서 어, 일반 바이오주에 약간 아까 뭐 위암, 간암 뭐 이런 것도 좋긴 하지만 그게 사실상 실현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데 경남제약의 레모나 이미 잘 팔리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이런 것들은 해외에서도 잘 팔리고 있어요. 한류스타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계속 매출이 올라가죠. 매출이 올라가고 삼백구십일억, 뭐 삼백구십팔억, 사백이억, 사백십사억 이렇게 매년마다 매출이 올라가는 게 가시화돼서 보입니다. 자, 자본 총계도 올라가고 있어요. 자본 총계도 백육십팔억이었는데 이백팔십구억까지 올라갔고 영업이익률은 뭐 단기적으로는 지금 마이너스 찍지만 어쨌든 이번 방탄소년단 어쩌고 해가지고 레모나 잘 팔리고 이천이십 년 플러스 전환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순이익률은 플러스인데 약간 마이너스 찍기도 했지만 요것도 다시 좀 좋아지겠죠. 방탄소년단 빨로. 자, 그리고 어, 뭐 알오이 자기자본 이익률 사십삼 퍼센트 이거 엄청 높은 거예요. 그리고 부채가 십육 퍼센트라서 어, 안정적입니다. 부채가 별로 없어요. 빚이 없이 꾸준한 경제적 해지, 해자로 이거를 판매를 하는 거예요. 자, 요 정도면 괜찮겠죠? 요 정도면 괜찮은데 오늘 뭐 떨어진 건 배당락 때문에, 배당락 때문에 또 떨어진 걸 보이고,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상한가 찍고 어느 정도 거래량도 실리면서 모멘텀이 살아나는, 아, 그런 분위기를 경남제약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죠. 어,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젬백스, 젬백스도 상당히 추세가 좋아요. 상당히 추세 좋고 이십 일 이동평균선만 안 깨지면은 계속해서 이천이십 년에도 어, 좀 주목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에이치엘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바로 이천십구 년, 어, 시상식을 받아서 마땅하다고 말씀드린 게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대에서 이십일만 원까지 열 배 올랐어요. 열 배.
열 배. 우리 개미들이 좋아하는 바이오주로 열 배가 올랐다. 이게 바로 어, 개미들 꼬시는 엄청난 작전이 붙었죠. 자, 근데 어, 그런 작전이 끝나고 바로 반토막이 났죠. 반토막이. 반토막이 나와가지고 십만 원 됐는데, 에, 중요한 점은 어, 저점에서, 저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횡보. 횡보를 하고 있고, 요게 이제 다른 비보존이라던가 등등이 좀 가라앉고 있을 때, 가라앉고 있을 때 한 번씩 꿈틀꿈틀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에, 윗꼬리도 점차 달리고 있고, 윗꼬리 달리는 걸 안 좋게 보시는 분도 있는데, 에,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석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돼요. M자로 M자. M자가 또 뒤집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W자가 돼요. W자. W자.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삼중바닥. 삼중바닥. 사실 뭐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laughs> 그렇지만 해석하기 나름을 보실 수 있겠지만 어쨌든 바닥을 많이 이중바닥에 걸쳐 삼중바닥 걸치고 바닥을 많이 찍을수록 힘을 비축한다 보시면 돼요. 사실상 바닥을, 바닥을 오중바닥, 십중바닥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삼중바닥 정도 찍었다고 한다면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채비를 갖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에이치엘비고, 아까 보셨다시피 간암과 위암 이런 것들 등등이 굉장히 에이치엘비 강점으로 작용 잡기 때문에 이런 점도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을 주도할 대장주들, 이천이십 년을 주도할 승부주들 탑 파이브를 어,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어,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었어요. 에이치엘비도 있었고, 젬백스도 있었고, 경남제약도 있었고, SFA반도체도 있었고요. 자, 그렇죠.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꾸준하게 살펴보시면서, 어, 이천이십 년 멋진 수익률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탑 파이브보다 더 멋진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어디 있느냐? 바로, 어, 왼쪽 상단에 있습니다. 이 왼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 회원님의 고귀한 성함과 전화번호 남겨주시면은, 어, 이천이십 년을 주도할 대장주, 정말 숨어있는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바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종목들 받아보고 싶으시면 많은 연락 좀 해주시고요. 이천십구 년 드디어 곧 마지막 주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바른증권방송과 함께 하신 많은 많은 여러분들, 주식 투자자분들, 주주님들 감사드립니다. 정말 저 송범선이 여러분들께, 주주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새해에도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맨날 시청 많이 항상 이천이십 년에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저는 새해 복 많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송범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